볼 잡았던 애 저 십 번 애가 이번에 페예노르트 가는 승균이.
그래 그래 알아. 걔는 내가 뉴스에서 봤어. <laughs> 야, 야, 패스 길.
<laughs> 아, 승균이 길도 잘 보고 맥을 잘 짚어 승균이도 보면.
강하게 들어가야 되는 패스, 약하게 들어가야 되는 패스 다 구분이 되는 거지.
예. 자신감이 있으니까 발밑에 그냥 탁 줘버리는 게. 아, 승균이 쟤 진짜 부드러워요. 뭐 몸이 막 가는 게 보여요. 항상 보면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아.
지금도 승균이 볼 컨트롤 해놓고 볼만 보는 게 아니라 사람 먼저 막아놓고, 그러니까 내가 전진할 수 없는 거면 사람 먼저 막아놓고 소유.
예. 아, 예.
그냥 저게 이제 그냥 습관처럼 자기가 계속 하고 있는 거지. 지금 나 보인 출신 중에 그래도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은데 쟤 때문에 밀릴 것 같아.
아, 그럼요, 그럼요. <laughs>
어.
봐봐. 야, 태클 타이밍도 너무 좋았다.
아이고. 지금도 태클도 볼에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볼 앞쪽으로 들어가 주면서. 근데 진짜 잘한다.
네.